이 세상을 묵묵히 열심히 살아가는 당신을 꼭 한번 만나고 싶었습니다. 당신의 삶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희망과 위로와 공감이 함께하는 우리 이웃들의 사람 냄새 나는 이야기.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정임의 이슈앤피플 오늘 스튜디오에 너무나 환한 게스트가 찾아오셨는데 바로 인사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THE SANG SANG MEDIA 스튜디오가 처음으로 이렇게 환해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우리 회장님 때문인 것 같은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카고 아리랑 라이온스 클럽 50대 회장 고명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스튜디오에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네, 얼마 전에 저희가 이제 시카고 한인 로터리 클럽 우리 이제 회장님과 부회장님 임원진 분들하고 인터뷰를 나눴는데 오늘은 또 우리 여러분들에게 시카고 아리랑 라이언스 클럽을 어떤 단체인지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laughs>
많은 분들이 이름은 많이 들어봤지만 정확히 어떤 단체인지 봉사단체인 거는 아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떤 단체이고 뭘 하는 단체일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시카고 아리랑 라이온스 클럽은요, 국제 라이온스 협회에서 만들어진 단체입니다. 1917년도에 멜빈 잔스라는 시카고에 계시는 이제 비즈니스 하시는 분인데요. 그분이 이미 1917년도에 설립을 하셨고요. 그때 당시에는 외국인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 73년도에 저희가 한인 단체로 구성된 시카고 아리랑 라이온스 클럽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1917년이면 꽤 역사가 있네요.
네네.
네, 제가 알기로는 이 라이언스 클럽이 국제적으로 있다고.
맞습니다.
네, 그러면 혹시 국제적으로 한 몇십 개, 몇백 개의 단체가 있나요?
네. 네, 현재는 지금 계속 늘어나고는 있지만 현재는 4만 8천 개 정도의 그룹이 있고요. 그리고 140만 명 정도의 회원이 있습니다.
엄청 많군요.
네네.
네.
<laughs>
궁금한 게 아리랑 라이온스 이 이름이 좀 라이온스가 이 사자?
네네.
라이온스 거기서 온 게 맞나요? <laughs> 네.
<laughs> 네. 근데 이제 그거는 하나의 약자인데요.
네. 네.
네, Liberty의 L이고요. 그다음에 I는 인텔리전스, 그다음에 Our, 그다음에 Nations 이렇게 약자입니다. 네.
그러면 혹시 아리랑 라이온스 클럽에 들어오려면 인텔리전스 해야 되고 <laughs> 그래야 되는 건가요?
물론 인텔리전스에서 나쁜 건 없지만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저희는 이제 봉사를 하고자 하는 분들이 계신다면 언제든지 환영을 하고 있고요.
네.
봉사 단체로서 이제 마음이 있으신 분들이면은 언제든지 오실 수 있습니다.
네.
네.
고명주 회장님께서 이번에 50대라고 하셨어요.
네.
그러면은 벌써 50년을 맞이한 건가요?
지금 이제 작년이 저희가 이제 50주년 행사가 있었습니다. 1973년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작년에 50주년이 되었습니다.
네.
네.
와, 엄청 오래 온 또 역사가 있는 네, 단체인데요.
네네.
봉사단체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어떤 행사들을 봉사를 하고 계시는지 네, 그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가 처음에 만들어진 그 설립의 목적이 국제라이온스협회가 시각, 그다음에 청각 장애인들을 돕고자 만들어진 단체입니다.
음,
그리고 거기에 이제 더해져서 나중에는 당뇨병, 또 소아암, 또 기아를 돕기 위해서 만들어진 단체고요.
아,
저희는 좀 이제 특별하게 저희 단체에서만 하고 있는 또 이제 봉사활동이 있습니다.
음,
그거는 이제 입양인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2000 지금 5년도에 설립을 해서 지금까지 이제 고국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우리 시카고에 거주하시는 입양인 분들을 초청해서 같이 이제 한국을 방문하시는 건가요?
저희가 이제 초기에는 그렇게 가까운 근처에 사시는 분들이 많이 오셨었는데요.
음.
저희가 이제 알려지면서 지금은 타주에서도 많이 오고 계십니다. 네.
아, 그럼 행사가 더 커졌다는 뜻이네요.
네네.
그렇군요. 저는 좀 궁금한 게, 이 시카고 아리랑 라이온스 클럽을 최초 한인 커뮤니티를 위한 이 봉사단체를 설립한 배경이 좀 궁금해요.
네. 지금 이제 시카고 아리랑 라이온스 클럽은요, 처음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시각 청각 장애인들을 이제 위주로 돕기 위해서 만들어진 단체인데, 초기에 그래서 사실은 의사분들께서 많이 계셨었어요.
음.
예, 지금 현재는 이제 얼마 전에 작고하신 그 노갑준 의사 선생님도 계셨었는데, 지금 이제 안 계시지만 굉장히 좀 저희가 많이 그래서 몇 년 전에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저 충격을 많이 받았는데, 이제 그분께서도 사실 많은 활동을 해주셨었어요.
아, 네. 네. 네네. 아, 음. 네. 초창기 멤버셨어요?
예, 예. 그리고 지금은 이제 또 chiropractor 쪽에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최근에는 이제 그 안과 닥터분도 한 분 들어오셨습니다.
음,
왜냐면 저희 이제 그 모임의 목적에 맞는 활동을 하기 위해서 이번에 이제 조인을 해주셨어요.
음, 음. 네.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이번에 또 회장님이 되셨잖아요. 굵직굵직한 행사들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어요. 네.
네네.
혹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어떤 행사들이 있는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가 이제 상반기에 사실 좀 활동이 많습니다. 그래서 5월 달에는 지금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입양인들 고국 방문을 위해서 골프 대회를 합니다.
음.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이제 fundraising을 좀 하고 있고요.
아, 네.
그 다음에 6월 둘째 주에는 이제 입양인과 그 가족들을 위해서 피크닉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아, 아,
항상 같은 장소에서 저희가 하고 있는데요.
음,
그 블루스타 메모리얼 우즈 파크라는 글렌뷰에 소재하고 있는 그 같은 장소에서 저희가 지금 작년에 벌써 43회를 맞이했습니다.
음. 아,
그리고 이제 올해도 저희가 이제 44회째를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 의미 있는 행사를 벌써 40년 동안 이어왔다는 얘기로 들려요.
네. 네네. 그리고 이제 그 피크닉을 딱 이제 마치면은 그 다음날 저희가 고국 방문을 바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바로, 네.
그래서 한 10일, 13일 정도를 한국의 어떻게 보면 역사적인 장소라든지 또 한국에서도 저희 자매 클럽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그 자매 클럽에서 홈스테이를 또 저희 오픈을 해주셔서 여기 입양인분들을 모시고 가서 홈스테이도 하고 뭐 이렇게 유명한 이런 역사적인 그런 장소를 가서 입양인 분들에게 좀 역사적인 것도 가르쳐 드리고 또 한국 음식도 문화도 좀 체험하실 수 있게끔 해드리고요.
음, 아, 음, 아, 한국 문화도 체험하게 하시고, 네.
그리고 그러고 나서 이제 돌아오면은 저희가 조금 휴식을 취한 다음에 10월 둘째 주가 되면 캔디 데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 기간에는 저희가 이거는 전체적으로 다 하는 겁니다.
음,
저희만 하는 게 아니고 국제 라이온스 협회에서 이제 캔디를 만들어 가지고 사실 좀 길에서 이렇게 한다는 게 조금 그렇긴 하지만 길거리에 저희가 정해진 장소가 있어요.
음, 네. 아, 네. 어, 네. 어,
그래서 그 장소에 가서 이제 정말 지나가는 사람들 혹은 이제 차를 타고 이동하시는 분들 대상으로도 저희가 이제 라이온스 클럽 조끼가 있거든요.
음,
그 베스트를 입고 이제 이렇게 홍보를 합니다.
음,
그러면은 그분들이 그 캔디를 사시면서 그 이제 모금하는 걸 주시거든요.
음, 음.
그럼 이제 그 저금통처럼 생긴 게 있어요.
아, 아, 네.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이틀에 걸쳐서 하고 그걸 받은 거를 이제 그 협회로 보내드립니다.
아,
그러면 이제 시각, 청각 장애인들을 위해서 그 돈이 쓰여지는 거고요.
음. 그 기금은?
저희가 이제 행사들이 좀 인원수들이 좀 제약이 있다 보니까 다른 행사를 못한 것들이 좀 있었는데 작년에는 다시 부활을 해서 이제 그 Salvation Army 그 구세군과 함께 해가지고 Thanksgiving 때 푸드 바스켓이라든지 또 뭐 이런 칠면조 터키 같은 거를 나눠드리는 행사도 했었어요.
음, 음, 네. 음, 음, 아, 네.
그래서 올해는 다시 또 그걸 부활을 해서 계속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저희가 행사에 있을 때마다 인원 숫자가 좀 적다 보니까 이렇게 좀 자원봉사자들을 좀 찾고 있어요.
음,
그래서 피크닉 때에는 사실 저희가 음식을 이제 catering을 해서 이제 이미 준비된 음식을 나눠드리기도 하는데 그 현장에서 뭐 치킨을 이렇게 튀긴다든지 아니면은 뭐 저희가 이제 전 같은 걸 또 붙여가지고 나눠드리기도 해요.
음, 네, 네. 음, 음, 어, 네.
그래서 음식을 서빙하는 분들도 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뭐 공연도 하시는 분들도 오셔서 많이 하시는데 그게 끝나고 나면 또 선물을 또 증정하는 시간도 있고 굉장히 많아요.
아, 음,
거의 아침 거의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 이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좀 많은 분들이 와서 도와주시면은 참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그렇게 이제 한번 봉사를 하신 분들은 자연스럽게 회원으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음. 아, 그 정확하게 날짜가 혹시 정해졌나요?
네, 올해는 이제 2024년 6월 8일 날 저희가 실시합니다.
네, 그 행사 소개를 해주셨는데 자원봉사자뿐만이 아니라 그 행사들을 이렇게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제가 봤을 때는 fundraising도 네, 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laughs>
저 fundraising을 위해서 우리 시청자분들 홍보 좀 해주세요.
네, 사실은 저희가 이제 그 비영리 단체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fundraising을 받지 못하면 자체 내에서 사실 해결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맞아요.
근데 그동안은 정말 알게 모르게 보여지지 않는 곳에서도 많이 도움을 주셨어요. 그래서 예전에 지금 현재는 아니지만 오래전에는 카지노에서도 저희가 fundraising을 받은 적이 있었고요, 몇 번.
음, 어,
그리고 이제 지금 돌아가신 분들 중에서도 저희 라이온스 클럽을 위해서 이렇게 많이 fundraising을 또 해주신 것도 있었는데 사실은 시간이 많이 지났잖아요, 저희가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 좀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이제 저희가 행사를 할 때마다 책자를 만들고 광고를 받으면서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피크닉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그 이어서 저희가 이제 연결되는 그 KCT Korean Cultural Tour라는 그 행사 때도 사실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적어도 한 3, 4만 불 이상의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한 도움도 사실 좀 필요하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고국 방문을 하려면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항공사 쪽에서 어떤 도움을 주시면 참 좋겠고요.
네.
뭐 여러 가지 방면으로 저희가 쓰여질 수 있는 곳은 많기 때문에 많은 지금 관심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리랑 라이온스 클럽 하면 많은 분들이 입양인 캠페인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네.
왜 아리랑 라이온스 클럽에서 입양인들과 함께하는 그런 이제 고국 문화 캠페인을 하게 됐는지 궁금해요.
네, 처음에 사실 지금도 계시지만 저희가 원래는 그 시각 청각 장애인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단체인데 사실 도와줄 수 있는 분들은 사실 많아요. 다른 단체에서도. 그래서 좀 저희가 한국에 살면서 좀 더 특별하게 좀 더 도움을 좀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찾고 있었는데 저희 그 멤버 중에 한 분이 입양인 분이 계세요. 그래서 지금 학교에서 이제 교장으로 계시거든요. 그분께서 아이디어를 주셨어요. 그래서 처음엔 저희가 정말 이걸 해낼 수 있을까 좀 그런 부담이 사실은 있었는데 그분께서 이제 저희가 chairman이라는 용어를 쓰는데 그분이 주축이 되셔서 이렇게 아이디어를 주셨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사실 그냥 보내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은 애플리케이션을 받고 그 각각의 입양인 분들의 에세이를 다 저희가 봅니다.
네. 네. 아, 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저희가 선별을 해가지고 정말 이분은 같이 한번 가서 이제 그 한국을 좀 보여드리고 싶다.
아, 예.
그리고 정체성 확립도 필요하고 사실은 입양인으로서 또 그 입양인 다른 입양인 분들의 어려움을 많이 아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모시고 고국에 가서 직접 보여주고 하면 정말 그분들도 좀 더 자부심을 갖고 뭔가 항상 불확실한 이런 뿌리에 대한 어떤 갈급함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해소하면서 저희가 지금 이제 벌써 14회를 맞이하게 된 거예요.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예.
네.
그러면 한번 행사하실 때마다 몇 명 정도가 참여를 하세요?
보통 저희 쪽에서는 그 chairman과 함께 이제 저희가 chairman을 또 보조해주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한 두세 분 정도가 따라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입양인 분들은 보통 이번에 같은 경우는 14명 정도가 갑니다.
네.
우리 그 입양인들의 분들에게 한국의 이제 뿌리 정체성을 알려주는 되게 중요한 역할을 또 아리랑 라이온스 클럽에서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도 이제 도움을 드릴 수가 있다면 많은 도움을 대드리고 싶은데 그 봉사활동 그리고 fundraising 외에 또 이것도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 뭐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뭐 여행사에 이런 스폰도 들어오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살짝 들었어요.
네, 너무 좋은 아이디어를 <laughs> 주셨는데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좋은 일을 하시는 데 있어서는 정말 많은 사람들의 도움과 손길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또 미디어에서도 이렇게 많이 도와드리고 또 많은 14명이라고 하셨지만 더 크게 확장돼 갈 수 있는 또 프로젝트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네. 저희도 능력이 된다면 사실 많은 분들을 데리고 가고 싶은데요.
음.
왜냐하면은 애플리케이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아, 그렇죠.
근데 이제 그거를 또 컷한다는 게 되게 솔직히 되게 미안하고, 근데 또 그래도 이제 저희가 저희 경제적인 상황도 봐야 되고 재정적인 상황도 봐야 되고 도움을 주시는 분들의 어떤 상황들을 다 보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능력이 된다면은 저희는 네, 뭐 비행기를 한 대 빌려서라도 <laughs> 네, 많은 사람이 가면 너무 좋겠죠.
네, 아, 예. 그렇죠. 음. 네, 그렇죠. 아, 그렇죠. 네.
네.
지금 저는 이제 입양인 프로젝트 얘기를 많이 나누는데 그분들이 혹시나 이제 한국에 가셔서 뭐 이제 가족을 찾는다거나 뭐 이런 도움도 혹시나 하시나요? 주시나요?
아, 저희가 직접 찾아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홀트 아동 복지회에서 연계를 해서 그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사실은 하는데 저희가 도움을 드려야 되는 부분은 도와드리지만 그게 주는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기회가 되면은 그분들이 가서 만나시면 너무 좋은 거죠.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거기 가서 저희는 만약에 못 만난다 하시더라도 한국을 정말 한 번도 못 가본 분들은 가서 거기 가서 이제 식사하고 그런 어떤 한국의 문화를 체험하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감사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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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좋아하시죠?
네. 예, 예. 그래서 갔다 오고 나면은 본인이 본인 자비를 또 써서 다음에 갈 때 본인이 서포트를 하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아, 네. 어, 네.
네.
아, 너무 의미 있는 행사라서 이번 언제 가시죠? 한국은?
저희가 6월 8일이 피크닉이고요. 바로 그 다음날 출발합니다.
음. 6월 9일, 네.
네네.
지금부터 열심히 이제 fundraising 하셔서, 네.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이제 참여하셔서 즐거운 또 고국 방문, 네.
네.
문화체험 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미디어가 또 같이 가서 그 동행 취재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공항에 나와주시면 <laughs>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 시카고 아리랑 라이언스 클럽의 이제 고명주 50대 회장님과 이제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개인적으로 또 이제 이건 궁금한 거예요. 왜 이 단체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셨는지 동기가 좀 궁금해요.
아, 네.
사실 저희 부모님이 한국에 계실 때 라이온스 클럽에 계셨어요, 오랫동안.
네.
예. 근데 사실 그때는 제가 무엇인지도 잘 모르고 <laughs> 그냥 활동하시는구나, 그냥 그 정도로만 알고 있었는데 너무 희한하게도 또 여기에 와서 사실은 저를 소개를 해주신 분은 이제 저희가 어떻게 보면 회장을 연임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세요.
그러셨어요. 네. 네네. 네. 네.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연임을 하신 분이 이제 김소곤 이제 전 회장님이시거든요.
네.
그래서 그분의 소개로 사실은 제가 들어오게 됐습니다.
네.
9년째가 됐습니다.
9년째요.
네.
와, 9년째 활동하셨고 또 이제 50대 회장이 또 되셨군요.
<laughs> 네네.
그 많은 봉사단체들이 있고 또 이제 곳곳에서 이제 뭐 알게 모르게 봉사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네.
우리 시카고 아리랑 라이언스 클럽엔 이런 일꾼들이 오셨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사실은 첫 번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막 어려운 상황에서 봉사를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근데 어느 정도 자기가 사는데 그렇게 크게 지장이 없고 내가 조금 시간이 여유가 있다. 그리고 정말 사람을 도와주고 싶다. 그러면은 저희가 그렇다고 해서 돈을 많이 내라는 것도 아니고 저희가 회비가 지금 1년에 300불 정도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제 저희가 1년 회비로 받고 있어요. 그래서 본인의 어떤 시간적인 여유, 그리고 내가 뭐 먹고 사는데 당장 너무 힘들지 않다. 그래서 누군가를 좀 도와주고 싶다라는 그냥 정말 단순한 그 마음만 있으면 저는 누구든지 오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와서도 사실 사람들끼리 화합을 좀 잘할 수 있는 그런 성향의 분들이 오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예.
자원봉사자분들이 많이 필요하다고 들었는데 혹시 자원봉사자분들이 방송을 보고 연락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일단은 제 전화번호를 그럼 나중에 이렇게 자막으로 <laughs> 네.
괜찮으시겠어요? 24시간 전화해서 <laughs> 괜찮으시겠어요?
네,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네.
네, 알겠어요.
아니, 이렇게 해도 잘 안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전화를 어려우신지.
네.
그래서 나중에 번호를 올려주시면, 네, 너무.
네. 저 후회하실 거예요. 저희 방송은 많이 전화하세요. 네.
네.
<laughs> 상담하실지도 몰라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자막을 이렇게 띄워드리겠 하겠습니다.
네.
골프 친선 그 fundraising 대회는 언제예요?
저희가 날짜를 확정하진 않았는데요. 보통 5월 셋째 주에 그전에는 진행을 해왔었거든요. 근데 장소나 지금 들어올 수 있는 분들을 좀 생각해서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것도 그러면 고명주 회장님께 연락을 드리면 되는 거예요.
네. 모두 연락, <laughs> 네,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laughs> 모든 연락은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 그 피크닉 같은 거 하실 때 제가 또 든 생각인데 이런 거 있잖아요. 간식 같은 거, 간식 후원이나 뭐 라면 박스, 이제 경품으로 나가는 선물 이런 것들은 뭐 중부마켓이나 <laughs> 네?
네.
H마트에서 이렇게 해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럼 너무 감사하죠. <laughs> 네.
네. 이 방송을 보고 <laughs> 계신 혹시 네, 이제 마트 관계자분들이 네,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네, 이렇게 후원하겠다고 마음이 생기면 더 상상 미디어로 연락을 주셔도 좋고요.
네. 네.
네. 고명주 회장님께 연락을 주셔도 좋고요.
네. 네.
네. 함께 더불어 사는 세상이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십시일반 모아서 좋은 일에 동참하는 건 좋은 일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저도 네, 저희 더 상상 미디어도 이렇게 뭐 도울 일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또 아리랑 라이온스클럽 회장님이 또 너무 미인이셔서 또 이 방송을 보시고 이제 남성 이제 <laughs> 지원자들이 또 막 늘어날까 봐 그게 좀 염려되어 옵니다. <laughs>
<laughs> 많이 지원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네.
우리 마지막으로 정말 시청자분들께 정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우리 얼마 전에가 새해였잖아요, 한국에.
네.
네, 한국의 새해였는데 새해 인사와 함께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네, 조금 지났지만 2024년도에 정말 원하시는 것을 다 이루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많이 아프신 분들이 주변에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건강에 대해서 항상 좀 더 많이 좋아지실 수 있고 본인을 위해서 좀 더 생각하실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라이온스 클럽, 시카고 아리랑 라이온스 클럽 많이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